안녕하세요. 클라우디아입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지 벌써 삼 년이 되었네요. 많이 부족함에도 항상 응원해 주시고 함께 동행해 주신 여러분 덕분에 오늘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러분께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서 참 행복한 날들을 보내고 있답니다. 그래서 감사의 의미를 담아 제 일상을 살짝 공개해보려고 해요. <laughs> 조금 부끄럽기도 하지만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유튜브 시작하면서 프로필 사진을 찍던 날이에요. 우와, 부끄러워하면서도 한껏 포즈를 취하고 있네요. <laughs> 아휴, 부끄러워서 두 번은 못 찍겠어요. <laughs> 이제 좀 더 일상으로 가볼까요? 하늘이 맑은 날이면 남편과 롤러랄라 산책도 하고요.
어, 아주 잘 나왔어. 어? 태풍도 안 가고, 날도 아주 좋고.
퇴근한 딸아이를 납치해서 맥주도 한잔 하지요. 저희 엄마랑 언니랑도 종종 맥주 타임을 즐긴답니다. 여유로운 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맥주 타임 얼마나 행복한지 다들 아시죠?
게임, 게임. 엄마 이거 치매, 치매 예방 맞아.
어머, 맥주 마시다 치매 예방을?
엄마, 엄마, 엄마.
강냉이 몇 알 가지고도 행복한 시간입니다.
손가락 이렇게 끼가지고 여기다가 다 끼기.
봄에는 일부러 엄마랑 언니랑 쑥을 뜯으러 가기도 하죠.
힘들어 지금. 엄마 다리 쭉 펴.
쑥 뜯으며 두런두런 이야기 나누다 보면 어느새 한 바구니가 모이죠.
몇 년 만에? 한 그렇게 오래됐어?
더 깊어지는 사랑과 신뢰는 물론이고요.
근데 그래 해본 적은 있어? 그럼 이제 이사 와가지고 음. 두 해 동안 내가 쑥을 캤어요.
엄마와 달빛 맞으며 이티가 되어봅니다.
이쁘다 이쁘다. 엄마 이렇게 팔을 이렇게 이렇게 해봐. 이렇게.
엄마가 웃는 모습을 보면 참 기분이 좋아져요.
만세. 엄마 이렇게 이렇게 들어봐. 발도 들어봐. 옳지.
이렇게 사랑하는 가족들과 자주 시간을 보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그랬더니 그 배경화면이 막 까맣게 변하는 거야. 그래서 이거 준혁이가
아, 어, 핸드폰 바꿨어, 그래서? 어.
그리고 요즘은 일주일에 한 번 그림을 배우고 있는데요. 이 시간 역시 친정엄마와 함께하죠. 엄마와 함께 개인전의 꿈도 꿔봅니다. 잘 그리지는 못하지만 오롯이 한 가지에 집중할 수 있어 좋아요. 이곳은 우포늪입니다.
나와, 나와.
남편입니다. 아들이고요.
오, 이게 저렇구나. 저기 한 바퀴 삥 돌아오는 거야.
음, 요 우포늪.
우포늪의 멋진 풍경 함께 잠시 감상해 보실래요?
이곳은 순천만 국가정원이에요. 세계 각 나라의 정원을 구현해 놓아 눈과 마음이 모두 즐거운 시간이었답니다. 순천만 습지입니다. 자라섬 꽃축제도 아름다웠죠. 가을 여행으로는 남이섬 단풍 구경도 참 좋았습니다. 가을의 정취가 느껴지시나요? 화양구곡입니다.
여기 발, 발 조심해, 발. 여기. 살짝 발.
저는 계곡에 흐르는 물소리를 참 좋아합니다. 함께 들어보시겠어요? 다시 한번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많이 부족함에도 항상 응원해 주시고 함께 동행해 주신 여러분들, 그리고 낭독을 허락해 주신 작가님과 출판사 관계자분들께도 너무나 감사한 마음 한가득입니다. 앞으로 모두가 더욱 화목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프지 마시고요. 여러분, 더욱 다복하세요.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